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인싸동이들 이나 인싸가족 보러 왔구나.
봉자야, 봉투는 뭐하냐?
어?
지금부터
아이 깜짝이야! 아이 놀랬네. 아이 머리도 큰 녀석이 그렇게 갑자기 튀어나오면 깜짝 놀래.
병맛 초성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참여하시겠습니까?
꿀잠 꿀잠입니다. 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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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
어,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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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인싸.
먼저 여러분들께 음식을 제공하겠습니다. 원하는 초성을 보고 하나의 음식을 골라주십시오. 첫 번째 음식, 니은 미음. 두 번째 음식, 비읍 기역 기역. 세 번째 음식, 비읍 디귿 비읍 이응 미음. 골라주십시오.
아, 저 뭐지? 첫 번째 저거 저거 니은 미음 니은 미 니은 미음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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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냉면 아니야, 냉면?
아, 냉, 냉면? 아, 냉면인가 보다. 아, 근데 난 냉면 저기 추워서 싫어.
냉면. 그럼 나는 저기 세 번째 저거 비읍 디귿 비읍 미음 미음 비읍 디귿 이응 비읍 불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이다! 불닭볶음면!
어, 아우, 나 매워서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아싸, 그럼 나 세 번째 불닭볶음면!
아, 잠깐만, 두 번째는 저 비읍 기역 기역 비읍 보이 보이 불고기다, 불고기. 아, 난 불고기 그럼 불고기.
공개해!
공개해, 공개해.
공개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엥?
지금 고른 음식들과 한 가지 음식을 조합해서 먹어야 합니다.
조합을 하라고?
어떤 건데?
이 또한 초성입니다. 첫 번째 음식, 기역 기역 미음 디귿. 두 번째 음식, 비읍 비읍 비읍. 세 번째 음식, 시옷 시옷 지읒입니다. 골라주십시오.
아, 뭐야, 이게 끝이 아니었네. 아, 저거 뭐지?
아유, 그러게 이거 뭐야 이게. 잠깐만, 지금 뭐야? 기역 기역 미음 디귿? 기역 기역 미음 디귿 저거 저거 뭐지?
고기만두, 고기만두!
어?
아빠 고기만두야!
어, 어, 그러네 그러네.
어, 고기만두랑 냉면이랑 완전 잘 어울리지? 이게 음식 조합인가 봐.
아, 그렇구나.
어, 맛있겠다.
자, 고기만두랑 불고기랑은 안 어울려. 잠깐만, 그럼 나는 그럼 뭘 할까? 어, 이거 뭐야? 비읍이 세 개네. 비읍 비읍 비읍. 자, 비읍 비읍 뭐가 있지? 뭐 비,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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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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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밥! 비빔밥이야, 비빔밥!
아,
어? 야, 불고기랑 비빔밥 딱이지. 어? 난 비빔밥.
아, 비빔밥이랑 불고기 완전 맛있겠다. 자, 그럼 세 번째 저기 시오시오치, 시오시오치, 시오시오. 소세지! 소세지!
오! 오, 아유, 아유.
소세지야! 어, 불닭볶음면이랑 소세지는 국룰이지. 나 소세지, 소세지.
아하.
좋습니다. 지금부터 각자 고른 음식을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아빠부터. 아빠의 첫 번째 음식, 비읍 기역 기역. 바로 밥공기입니다.
왜? 밥, 밥공기?
닭고기가 뭐야?
야, 밥공기도 아니고 밥공기는 이게 무슨 음식이 아니잖아.
바로 이렇게 밥공기를 마시면 됩니다.
아이, 그게 뭐냐고!
아빠의 두 번째 음식도 공개하겠습니다. 비읍 비읍 비읍. 바로 비비빅입니다.
뭐야? 비비빅 아이스크림이었어?
이렇게 밥 공기를 마시며 비비빅을 먹으면 됩니다.
아니,
이렇게 조합이 된다고?
아니 봉기야 추워 죽겠다. 어? 아니 그냥 먹어도 추운데 아니 밥 공기를 왜 먹을까? 아 진짜. 아니 추워 겨울이야.
자, 이번엔 봉자 누나가 고른 비읍 디귿 비읍 이응 미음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불닭볶음면입니다.
아싸! 불닭볶음면 나이스!
으, 난 매운 거 싫어.
두 번째 음식 시옷 시옷 지읒
소세지, 소세지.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산삼즙입니다.
에?
산삼즙?
에? 야, 야, 산산즙. 야, 이거 어디서 구했어? 야, 야, 나 줘라, 나 줘. 어? 나 줘. 아, 이거 먹어야 돼.
불닭과 산삼즙을 조합해서 드시면 됩니다.
아, 불닭이랑 삼삼즙 뭐냐고. 저거 삼삼즙 쓸 거 아니야.
아, 이게 봉자야, 산산즙 놔주라. 어? 놔주라, 산산즙.
안 됩니다.
어?
게임은 게임입니다. 인싸.
너무 추워. 봉자야. 아우, 그냥 먹어도 추운데. 물 좀만 놔줘라. 아우, 겨울이야.
아, 이 맛있는 불닭을 그냥 먹으면 안 되나? 아, 이 삼삼즙 왜 먹어야 되는 거야? <laughs> 진짜 먹기 싫어. 이.
아, 저, 봉자, 아, 내 거 좀 남겨줘.
음. 으아, 입이 쏟아난다! 와! 오, 오. 음. 음.
봉자야, 나 너무 추워. 배도 고프고.
좋습니다. 그럼 아빠께 아무도 고르지 않은 음식을 제공하겠습니다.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첫 번째 음식 공개하겠습니다. 니은 미음
냉면이겠지, 어? 아니, 밥 공기만 아니면 돼. 그냥 먹을 수 있어. 어, 어.
나물입니다.
나물?
나물이었어, 나물.
아이, 아이, 굉장히 괜찮아, 저기. 이제 기역경 미음 디귿은 고기 만두잖아, 고기 만두. 어, 맞지?
두 번째 음식 기역 기역 미음 디귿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감귤 만두입니다.
감귤 만두? 아이, 저기 무슨 감귤 만두야!
바로 감귤이 들어있습니다. 보십시오.
뭐야? 아이, 너 왜 먹는 거 갖고 장난쳐? 아이, 거기 감귤이 왜 들어가 있어? 아이, 참, 진짜. 아이, 진짜.
인싸.
어우, 이 뭔 조합이냐, 이게. 아우, 진짜. 음.
아우, 이거 뭐야? 음. 아유, 맛이 이상해.
아, 나는 이미 또 잘한다.
음, 잠깐만. 아, 한 방울도 안 흘렸어. 아, 아, 에이.
인사.
지금부터는 자유시간이 주어집니다. 자유시간에는 자신이 보고 싶은 영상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 초성을 보고 고르시면 됩니다.
야, 이건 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아, 그러게 너무 많네. 좋아, 첫 번째부터 보자. 디귿 리을 미음 디귿 리을. 드라마! 드라마네, 드라마!
그, 야, 이 봉자. 저 드라마 아니야. 트릭이야, 트릭. 딱 보면 몰라, 트릭이지. 드라마는 그 옆에 있는 거 저거 지읒 리을 쇼 저거. 저게 드라마. 저 지리산. 지리산이야, 지리산.
아, 맞네, 맞아.
그냥 지리산 그거 있잖아. 주진이랑 전지현이랑 나오는 거. 그 재밌잖아, 그거 지리, 지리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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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 같아.
어, 난 저거 할래, 저거 할래. 지리산. 저 재밌어, 저거 지리산.
아, 난 뭘로 하지? 세 번째. 리을, 니은, 미음, 리을, 니은, 미음. 런닝맨!
어, 어, 저 런닝맨 맞다, 맞아, 맞아.
런닝맨이네! 아, 나는 예능을 좋아하지롱. 나 런닝맨, 런닝맨 할래.
아하.
이번 문제는 처음부터 하나씩 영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디귿 리을 미음. 다리미 영상입니다.
에? 다리미? 다리미가 왜 나와?
아빠 말이 맞았네. 어, 이거 다 트릭이야, 트릭. 아빠, 다리미 영상이 왜 나와? 진짜 웃겨.
두 번째, 지읒 리을 시옷 큐.
뭐야? 드라마 지리산이 아니라 그냥 진짜 지리산이 나오네.
그렇습니다. 지리산 영상입니다.
<laughs> 아빠 산만 봐야 돼, 산. 진짜 웃겨. 아빠 산 좋아하잖아. 많이 봐, 많이 봐.
아이, 산, 산 가는 거 좋아하지. 아이, 아이 지리산! 아, 전지현 보고 싶단 말이야, 전지현!
세 번째, 리을 니은 미음 큐.
에? 말이 왜, 왜 뛰어다녀?
런닝 말입니다.
런닝말? <laughs> 아, 런닝말이네! 런닝말! 아, 말 되네, 런닝말!
아, 말 뛰는 걸 왜 봐야 되냐고. 나 김종국이랑 유재석이 뛰는 거 보고 싶다고. 아.
그럼 나머지도 공개하겠습니다. 니은, 히읗, 지읒, 시옷, 디귿.
어, 나 혼자 산다. 나 혼자 산다 맞지?
영상 공개하겠습니다. 큐.
야, 오늘 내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냐? 내가 길을 가다가 비둘기가 있는 거야. 그래서 비둘기가 아이 귀여워했는데 비둘기가 나한테 어때 하잖아. 똥을 싸버렸어. 그래서 내 온몸에다 아직 똥이 그냥 바가지에서 한 바가지. 와, 나 그래서 너무 너무 열받아가지고
봉두, 쟤는 저기서 왜 혼자 떠들고 있냐?
그랬다? 그러니까 비둘기가 뭐라 했는지 알아? 또 똥을 싸.
나 혼자 수다입니다.
와, 진짜 너무 어이.
나 혼자 수다 뭐야? <laughs> 그래서 혼자 계속 수다 떨고 있는 거야? 진짜 웃겨.
다음 영상도 공개하겠습니다. 시옷, 피읍, 미음, 이응, 디귿, 이응, 이응, 디귿.
슈, 슈퍼맨이!
저 돌아왔다, 돌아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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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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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슈돌이네, 슈돌.
영상 공개하겠습니다. 큐.
나 슈퍼맨 지구를 지킨다. 아, 근데 잠깐. 아이, 목이 마른데? 아, 음료수 사 먹어야겠다. 아이, 참. 아, 돈이 없네.
슈퍼맨이 돌아왔다가 아니라 돈이 없다야? 진짜?
아이, 저런 슈퍼맨이 어딨어? 아이, 참, 뭐야, 돈이 없다가. <laughs>
자, 마지막 영상 이응, 니은, 히읗, 니은.
아이, 저건 딱 봐도 아는 형님이네.
아, 맞네.
영상 공개하겠습니다. 큐!
햇님? 햇님이 왜 나와?
근데 저 봉두 아니야?
네, 그래서 바로 아는 햇님입니다. 아는 햇님.
아, 웃기다, 웃겨. 아, 아는 햇님.
인사.
이야, 지리산 멋지다, 멋져. 아, 그냥 집에.
아, 나는 말이 뛰어다니는 걸 왜 보고 있어야 되냐고. 아, 다른 말이라도 좀 뛰지. 한 마리가 계속 뛰고 있네. 아, 재미없어. 인사.
여러분께서 불만이 많으실 것 같아 지금부터 두 분이서 순서대로 초성 퀴즈를 연달아서 맞히면 제가 맛있는 치킨과 피자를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은데?
바로 속담 초성 퀴즈입니다.
아, 나 속담 잘 모르는데.
<laughs> 좋아, 고고!
각자 문제를 맞힐 수 있는 시간 십 초를 드리고 기회는 세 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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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서 떡볶이!
정답!
어.
두 번째,
어, 네. 아, 잠깐만, 아, 잠깐, 잠깐, 잠깐만, 뭐지, 뭐지, 저기, 저기, 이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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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삼 초 남았습니다.
아, 잠깐, 잠깐, 아, 아, 공든탑이 무너져라!
땡! 공든탑이 무너지랴입니다.
에? 무너져라? 아빠는 공든탑을 막 이렇게 막 공든탑 막 이렇게 쌓아가지고 이렇게 무너뜨릴 거야?
아니, 그 이제 급해가지고 빨리 잘못 나온 거지.
어? 아빠 치킨 안 먹을 거야.
너, 너 얼마 잘하나 보자, 어?
알겠어.
자, 첫 번째 문제는 실패. 두 번째 문제, 아빠부터.
어, 도토리 키재기!
오, 정답!
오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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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이렇게 길어?
빨리, 빨리 해봐, 빨리, 빨리!
아, 뭐지, 뭐지? 세, 세 살 버릇.
삼 초 남았습니다.
아, 세, 세, 세 살 버릇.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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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덟, 여덟까지 간다. 여덟까지 간다.
에? 뭐라고요? 이거 마지막 여덟, 여덟?
여, 여, 여덟, 여, 여덟, 여, 여덟. 그러니까 리을 비읍 받침 비읍.
네?
리, 리을 받침?
땡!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입니다.
아, 여든이다, 여든. 아, 다 아까워, 아까워.
아니, 뭐, 세, 세 살 버릇이 여덟 가지밖에 안 가? 여덟 살까지밖에 안 가? 어? 세 살 버릇이? 야, 봉두 코 파는 거 봐라, 그 버릇, 어? 열네 살인데도 아직까지 판다, 어? 아이고.
에? 갑자기?
아, 아빠 미안해, 미안해. 한 번 더 기회 있잖아.
자, 마지막입니다. 봉자 누나부터 하겠습니다.
나 좋았어. 내가 보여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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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며 겨자 먹기!
정답.
어, 아. 어, 야, 어, 잠깐만, 그, 어, 어, 저, 어, 저, 이거, 그거, 꽝 먹고 약 먹고. 어.
네? 약?
아, 꽝 먹고, 알 먹고. 어.
정답.
예!
두 분께 피자와 치킨을 제공하겠습니다.
인사.
아하, 뭘까? 아하, 좋아, 좋아, 좋아.
음, 음, 대박.
어,
완전 맛있어.
음, 좋아, 좋아. 음,
음, 완전 맛있어. 음, 아빠 완전 짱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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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음.
정말 짱. 음. 야, 근데 이봉두 너 대박이다. 돈 왜 이렇게 많아? 이런 것도 다 사고? 쩔어.
야, 그러게, 어? 산산주까지 사고. 야, 너 돈 어디서 났냐?
돈이 어디서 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응? 저건 또 뭐야?
아, 뭐야, 또 초성이야? 뭐지?
정답은 다음 초성 게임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너튜브 인기 시트콤 인싸 가족이 떴다. 트롯 인싸 아빠 이봉필, 아이돌 인싸 엄마 나순정, 뷰티 인싸 딸 이봉자, 게임 인싸 아들 이봉두. 사인사색 매력 있는 가족들의 인싸 라이프.
재능티비에서 본방 사수.
인싸 가족. 통하는 친구 재능티비.
통하는 친구 재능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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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